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의 진실을 더하는 웰빙 차차차 티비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더뉴모하비 차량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영상에 올려달라고 말씀하시는 차량인데요. 프레지던트 등급 차량으로 사륜으로 구성이 된 차량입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이천십칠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인데요. 자, 하지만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절대 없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천십칠 년형 더뉴모하비 사륜의 프레지던트 칠 인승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dark gray body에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된 차량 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외관 쪽 보신다고 하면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썬루프, 자, 하이테크 브라운 패키지와 유브 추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웅장한 라지에이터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상태로 유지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백화 현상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범퍼 부분 보신다고 해도 아주 깔끔한 범퍼 상태 유지가 되어 있고, 하단부 가니쉬 부분도 아주 컨디션 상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전방 주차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본넷 쪽 보신다고 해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그 붓칠을 한 자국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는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또 측면 쪽 가보시면 사이드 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 보신다고 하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죠. 휠 끝부분과 가운데 부분 전혀 기스 자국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휀다부터 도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 전혀 생활기스도 없는 상태에 보이고 있고요. 자, 도어 부분도 지금 거의 없죠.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상태로 보이고 있고요. 자, 뒷좌석 도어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전혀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 없는 걸로 보이고 있고, 언제나 말했듯이 모하비 차량은 다 큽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크고요. 자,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자, roof rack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뒷좌석 휠 상태 살펴보시면요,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아, 뒤에는 마모가 조금 있는데요. 자, 한 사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남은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리어 램프 보시면 정말 크죠. 정말 웅장한 리어 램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백화 현상 전혀 없고 기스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자, 가니쉬 부분에 자, 약간의 기스 자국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가드라인 부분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사륜 차량으로서 브이 식스 삼 점 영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차량 번호 오십구에 공삼삼구 차량 번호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열어보시면요, 정말 넓은 적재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자, 이렇게 보조 의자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관리 상태 보시면 약간의 장기스 같은 거는 보이고 있고요. 이천십칠 년형인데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시가잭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삼 열에도 이렇게 컵 홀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양좌석 송풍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홀딩까지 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지 짐을 실을 때 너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쪽 부분에 약간의 붓칠한 자국이 보이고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도어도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이고요. 자, 도어 부분은 말할 게 없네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고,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가니쉬 부분도 자, 여기에 약간의 붓칠한 자국 보이고 있고요. 사이드 발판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예, 가니쉬 부분도 전혀 흠 잡을 데가 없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휠이 정말 자랑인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 양 끝에 가운데 뭐 녹슨 자국이라든지 기스 자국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휠 너무 좋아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더뉴모하비 차량 최고 등급 프레지던트 차량 외부 다 보셨는데요. 관리하기가 너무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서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브라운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련된 우드 마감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까지, 도어 락까지 거의 사용감 없이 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재가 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주유기 버튼과 자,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단 부분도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 있네요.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사륜 조절 다이얼까지 보이고 있고요. 맨 왼쪽에 보시면 헤드램프 밝기 조절 버튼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시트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는데요. 자, 이쪽에 약간의 얼룩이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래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어요. 자, 조수석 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의 흠 잡을 데가 없는데요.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편에도 이렇게 우드 마감재와 브라운 색상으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리에 앉아서 시동 한번 켜보고요. 자, 엔진 미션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형 더뉴모하비 사륜 프레지던트 최고 등급인 칠 인승 차량 시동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켜봤고요. 자, 이 차량 디젤 차량인데도요, 스무스하게 시동이 잘 걸리고요. 미션도 거의 흔들림 없이 이렇게 전혀 흔들림이 없죠. 자, 흔들림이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오백오 킬로미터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요, 자, 이십오만, 삼십만 차량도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만큼 엔진 미션 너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또한 저렴한 금액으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먼저 살펴볼게요. 자, 대시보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카바까지 씌워 놓으셨고요. 한번 벗겨 볼게요. 자, 운전석 쪽 대시보드 상태 컨디션 너무 좋아 보입니다. 조수석 쪽도 너무 좋아 보이죠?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고, 자, 스티어링 쪽 한번 보신다고 하면 상단에는 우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나머지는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메탈 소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좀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좌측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보이고요. 음성 인식과 멀티미디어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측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조절기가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보신다고 하면 이 버튼은 계기판에 보시면 매뉴얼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요소수라든지 뭐 라이트, 사운드, 매뉴얼까지 이렇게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좀 세련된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아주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정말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멀티플레이어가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공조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 듀얼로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 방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하단 쪽 보신다고 하면 깊숙하고 널찍한 적재 공간 보이고 있고, 자, 기어 쪽 보신다고 하면 세련된 디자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에코 버튼과 주차 센서, 핸드 열선, 자, 비디오 비전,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자, 어스 단자와 유에스비 단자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비디오 비전이 있다는 거는 자, 당연히 around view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까지 다 보실 수 있겠죠, 우리 고객님들. 뒤편에 보시면 아주 큼직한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에도 시가잭이 하나 보이네요. 맞죠? 자, 이중으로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열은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우드와 브라운 색상으로 시트까지 이렇게 가죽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최고 등급 사양으로서 너무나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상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작동 잘 되죠? 닫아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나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 제가 사고 싶네요, 진짜로. 아, 너무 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정말 제가 사고 싶어요. 자, 이상으로 앞열 다 보셨고요. 뒷열에 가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도어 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보신다고 하면 브라운 가죽 시트로 이렇게 마감재가 되어 있고요. 또한 이쪽에 보시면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자, 양좌석 열선 버튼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따뜻하게 겨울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하단부 보시면 뒷좌석에도 제이비엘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리에 앉아 봤는데요. 자, 헤드 공간과 차간 공간이 너무나 널찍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브라운 시트로 정말 깔끔하게 실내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제가 내부 설명 드릴 때 여기에 에어컨 실내 버튼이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시트 관리 상태도요 너무 좋으니까요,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또한 이쪽에 세련된 scuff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브라운 시트로서 아주 쾌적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이쪽에도 컨디션이 아주 좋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 안에 들어가 보시면 뒷좌석 에어컨 조절 버튼과 이렇게 방향 버튼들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개방감이 아주 좋은 썬루프가 있고요. 자, 이렇게 깨끗한 실내 공간 보유하고 있어요. 자, 브라운 시트는 진짜 찾기 어려운 그런 색상인데요. 자, 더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열 개 중에 자리에 한두 개뿐이 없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려서 간단한 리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더뉴 모하비 사륜의 프레지던트 차량 보셨는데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관리하시기가 너무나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실내 색상은 브라운 색상의 고급진 차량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이천십칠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자, 또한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인데요. 자, 하지만 무사고 차량으로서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하이테크 브라운 패키지, 유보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신차가가 오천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웰빙차차차티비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